여러분 옛날 월남전 참전했다 뭐 이러면은 대개 보면 저 어, 보수적인 이런 이런 응? 아, 수구적인 그런 세력들을 지지했는데 이번엔 다릅니다, 여러분. 지금은 달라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 응? 아, 월남전 참전 유공자 오천 명이 어, 우리 후보님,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 선언했습니다. 아, 여러분 이건 정말 정말 뜻깊은 겁니다, 여러분. 응? 아, 월남전 참전 유공자연합회 아, 염성태 회장님 등 전국 오천인 회원 대거 참석. 어, 특별법 발의한 어, 이재명 후보의 특별한 보훈 음? 어, 공약 설명. 여러분 이거 이거는요, 월남 참전 유공자들 이거 지금 박정희가 띵깐 거 있잖아요. 예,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도 국가가 보상해줘야 됩니다. 목숨값이에요. 가서 어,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예, 돌아가시지 않았더라도 고엽제, 고엽제. 어, 그 고엽제, 그 못된 거를 갖다 막 미군에서 막 뿌려대가지고 고엽제를 어, 때문에 평생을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지금도 신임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고 가가지고 아니 미군이 돈을 줬으면 그걸 다 국가에 준 게 아니잖아요. 개인들한테 준 거잖아요. 어? 전쟁에 참여했다고. 그러면 당연히 줘야지. 왜, 왜 그걸, 왜 그걸 삥 깝니까? 왜 그걸 띵 까고 그 사실을 또 언론은 전부 다 감추고. 음? 이게 뭐, 이게 뭔, 뭔 국가의 존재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어? 국가의 존재 이유가 뭡니까? 아니 미군이 준 것 플러스 응? 어, 그 피해 대가로 우리나라가 아, 피해 대가로 우리나라가 이게 번영을 하게 됐겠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줬어야지 돈을. 아, 우리나라에서도 줬어야죠. 어, 젊은 때, 젊은 시절에 아, 자기 목숨을 바쳐서 어? 그 뭐냐면 어, 아, 뭐, 어? 베트남까지 가가지고 전쟁을 벌린 건데 여러분 그 전쟁이 무슨 전쟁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막자고 한 거예요? 아닙니다. 아, 미국의 총알받이로 나간 거예요. 아, 미국이 응? 그럼 우리가 왜 가서 베트남 가서 싸웠습니까? 막 죽고 사람들이? 참나. 응? 어, 우리 박기용님, 음, 맹호부대에 계셨다고 그러네요. 예, 저, 저런 분들이야. 응? 네, 박기용, 우리 저 참전용사, 박수 한번 쳐줘. 응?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베트남 가서 아, 용감하게 싸우신 분이에요. 응? 아니 그런 사람들 어, 돈을 갖다 왜 삥땅을 칩니까? 어, 박정희 정권이 아이고 참나. 아, 횡령, 그러니까 횡령. 아, 죄송합니다. 왜, 왜 그걸 갖다 뺏어갑니까? 응? 아니 왜 그걸 뺏어가고 지금도 저 박정희 찬양하고 그러는 인간들이 있는데 박정희가 찬양할 게 뭐가 있습니까? 어? 뭐 경제 성장시켰다. 아이고 국민들이 시킨 거지 박정희가 시킨 거예요? 응?
아, 박정희가 시킨 거냐고. 아, 친일파하고, 어, 왜군 장교 출신했다가, 아, 해방되고 나니까 빨갱이 하다가, 남로당 빨갱이 하다가, 음? 에, 군사 독재, 에? 아, 저, 저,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정권 잡고 독재하고, 그래서 마지막 가는 순간에는, 어? 김재규 자기 부하한테 총 맞아서, 어? 에, 총 맞아고, 아, 해가지고, 어? 음? 총 맞는 날 당일날은 뭐 하고 있었어? 어? 시바스 리갈, 어? 어, 처마시고, 음? 어, 심수봉 가수의 그, 어? 고운 목소리를 듣다가, 음? 저 세상으로 가신, 음? 그런 분을 존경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 그런 사람이 위대한 영웅이야? 착각있네, 씨. 아이고. 야, 이완용이보다 더 나쁜 놈입니다, 내가 볼 때. 아, 그러니까 그, 어, 에, 아이고, 진짜. 어, 그러니까요. 박정희 경제개발 전부 과장된 그런 겁니다. 정진님 맞아요. 어쨌든 이런 월남 참전 유공자분들이 우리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뜻깊은 거예요, 여러분. 음. 자, 이 기세를 몰아서 이겨야죠. 어, 이겨야 됩니다. 음.